이천이십육 년 육십삼 회 변리사 시험 일 차 대비 상표법 입문 강의 이십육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윤형근 변리사입니다. 자, 이십육 회 강의에서는 자, 우리 앞서서 등록요건 오 단계를 쭉 보고 있었습니다. 등록요건 중에 우리 삼십사 조를 보고 있죠. 삼십사 조 일 항부터 사 항까지 다시 한번 또 간단하게 또 볼 거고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 삼십사 조 일 항 구 호부터 십삼 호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는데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문 강의에서는 이제 개념 정도만 할 건데 그것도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볼 거고요. 자, 오늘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 전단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자, 삼십사 조 일 항은 이십일 호까지 있었죠. 그 중에 벌써 이제 중반 부분인데 실제 기본 강의에서 내용이 많지만 여기서 입문 강의니까 아, 삼십사 조는 부등록 사유니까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자꾸 눈에 익히는 정도로 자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삼십사 조 일 항 구 호부터 십삼 호에 관련된 게 있죠. 삼십사 조 일 항 구 호부터 십삼 호는 자, 요렇게 요게 뭐였죠? 이 상표가 특정인의 출처 표시로 알려지거나 주지하거나 저명해지고 무언가 알려진 상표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런 상표를 모방을 해서 출원하거나 등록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유명해진 상표이긴 한데 그 유명해진 상표가 상표 등록이 안 돼 있을 때, 어, 몰래 이렇게 출원을 하-, 해서 등록을 받는 걸 막아야 됩니다. 그게 삼십사 조 일 항 구 호부터 십삼 호까지인데 이 구 호부터 십삼 호가 이게 요건마다 다 다릅니다. 그게 이제 크게 다섯 가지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표가 얼마나 알려졌느냐 이렇게 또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상표와 상품의 범위는 동일 유사는 기본적으로 하는데 동일 유사하지 않은 경우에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어쨌든 상표, 상품의 범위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판단 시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판단 시점이 나오면 자, 요 출원시를 기준으로 하느냐 아니면 여기 등록 여부 결정시로 하느냐 나눠진다고 했는데, 판단 시점이 출원시인 거는 딱 다섯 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십일, 십삼, 십사, 이십, 이십일 호. 자, 그런데 하필이면 지금 삼십사 조 일 항 구부터 십삼 호에 요 십일 호하고 십삼 호 두 개가 있는데 얘네가 출원시입니다. 그거 외에는 다 등록 여부 결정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판단 시점에 따라 답이 틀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척기간이라는 게 뭐였죠? 등록일로부터 무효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오 년인데 오 년인 제척기간을 가지는 거는 또 삼십사 조 일 항 육 호부터 십 호, 십육 호에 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여기엔 딱 구 호가 제척기간이 있죠. 그렇죠? 자, 요것들은 어, 지금부터 외우시려고 하시면 안 외워집니다. 기본 강의 때 다시 한번 그걸 보시면서 딱 반복해서 자꾸 해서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크게 다섯 가지 범주에서 주지저명한 상표를 보호하는구나. 특히 판단 시점, 제척기간 이런 것들 조금 예외되는 것들도 있고 다른 게 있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게 삼십사 조 부등록 사유 중에 구 호부터 십삼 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이제 삼십사 조 일 항 구 호부터 십삼 호는 원래 이제 요렇게 규정이 됩니다. 하지만 내용이 워낙 또 많고 판례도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들은 기본 강의에서 할 거고요. 그래서 구 호 여기 보시면 널리 인식됐다. 그다음에 십일 호는 현저하게 인식됐다. 요런 게 이제 저명, 요게 뭐 널리 인식됐다가 주지 뭐 이런 거거든요. 그다음에 십삼 호 같은 경우는 뭐 외국에 알려진 상표를 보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 구 호부터 십삼 호 중에 자, 여기 십이 호가 좀 독특한데요. 십이 호는 되게 간단해요. 법조문이. 품질을 오인하게 하거나 끊고요. 요걸 이제 앞부분을 전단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수요자를 기만할 염려가 있는 상표라고 해서 이걸 후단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유명한 상표와 관련 있는 거는 요 수요자를 기만할 염려에서 십이 호 후단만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 호 요 전단은 뭐냐 이거죠. 십이 호 전단. 요거 이제 전단을 상품 품질의 오인이라고 하는데, 요 구 호 내지 십삼 호에 유명한 상표하고는 관련이 없는 아주 특유한 규정입니다. 이게 이제 일본 법제를 따라하다 보니까, 어 예전에 일본에 그냥 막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일본의 법제 형식을 가져오다 보니까 이게 일본과 비슷해요. 여기에 이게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유사상표와 비교하거나 이런 게 관련이 하나도 없습니다. 좀 이따 예시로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를 십이 호 전단만 그래서 따로 보셔야 됩니다. 십이 호 전단입니다. 어, 후단이 오히려 요거랑 관련이 있는 거고, 십이 호 전단은 품질오인이라고 해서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이 호 전단은 자, 여기 보시면 품질오인이라고 돼 있죠. 품질오인. 그렇죠? 그러니까 품질오인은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우리 아까 주지저명한 상표라든지 유명한 상표와의 관계를 따지는 게 구 호부터 십삼 호였는데 십이 호 전단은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주어진 상표와 상품만으로 판단하지 무언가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뭐랑 관련이 높냐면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 우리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 기억나실지 모르시겠지만 이게 자타식별력에 관련된 것 중에 성질 품질 표시와 관련이 있는데 이것과 되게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대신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에 해당한다고 해서 무조건 품질오인 십이 호의 전단에 해당하냐? 그건 아니고요. 그때그때 다르지만 어, 제가 이제 나중에 시험을 대비해서 꼭 이 얘기를 합니다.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 전단이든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든 어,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가 문제된다 싶으면 무조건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 전단과 관련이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서 우리가 논술을 쓴다든지 해라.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와 연관이 있는 게 삼십사 조 일 항 십이 호 전단입니다. 그럼 품질오인은 도대체 어떻게 판단하느냐? 어, 입문 강의에서 또 바로 이해되시면 좋겠지만 혹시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기본 강의에서 정확하게 개념을 잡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의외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감이 이제 잘 안 생기는데, 자, 요게 가로친 부분이 상품이에요. 앞에가 상표입니다. 자, 그러면 상품이 소금인데 상표를 슈가라고 추론을 했어요. 그럼 되게 웃기죠. 이건 슈가라는 건 설탕인데, 그러니까 상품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인이 생긴다는 거예요. 실제로 어떻게 썼느냐를 따지지 않아요.
주어져 있는 상표와 상품관 가지고 판단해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런 것들도 소주인데 보드카라고 상표를 만들고, 오리고기가 상품인데 돼지고기라고 상표 출원해요. 자, 이런 건 오인이 생기는 거죠. 즉 상품 자체의 오인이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게, 자, 이게 태양전지에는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들 많이 들어가죠. 그런데 나노 오엘이디라고 딱 해놓으면 나노 방식의 오엘이디가 들어가 있느냐, 원재료냐, 이런 식으로 오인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의 성질 표시에도 해당하는데, 태양전지에 나노 오엘이디가 마치 있는 것처럼 실제로 쓰면 어떡할 거냐 그러는데 실제로 쓰는 건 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어져 있는 상표만 보면 이런 식으로만 표현을 하면 품질 오인의 염려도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비슷해요. 냉면에 야콘이라는 식물 재료가 들어간 것처럼 오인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실제 여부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따지는 건데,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상품이 굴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가 문제인지 아십니까? 자, 굴사랑 이런 건 상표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여기 앞에 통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산지를 나타냅니다. 일종의 이것도 성질, 품질 표시인데, 성질 표시인데, 산지인데 통영이라고 돼 있으니까 마치 통영에서 난 굴이라고 돼 있는데, 통영에서 난 굴이 아니면 어떡할 거냐? 실제로 통영에서 난 굴이라도 그거는 나중 문제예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상표 등록받을 때 어, 왜 통영이라고 해놨냐 이거죠. 이걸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굴사랑이라고만 상표 출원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게 품질오인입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한번 보십시오. 상품이 인삼이에요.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요? 금산이라고 돼 있죠. 금산이라는 사-, 이거 그냥 금홍이라고 하든지 금홍인삼이라고 상표 등록 받으면 될 거를 괜히 금산이란 말을 넘어서 금산이란 말이 들어가니까 금산에서 난 상, 뭐 인삼으로 오인하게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금산에서 났냐 안 났냐 따지는 게 아니고 주어져 있는 상표만 가지고 보고 판단하는 게 품질 오인입니다. 조금 어렵죠? 이게 이제 이게 실제로 나중에 뭐 일, 이 년 공부한 사람도 실제로 이해는 못하고 억지로 그냥 암기해서 그냥 풀다가 이해도 못하고 문제 나오면, 다행히 이제 품질 오인의 문제가 나온 적이 많진 않은데 오해할 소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품질 오인입니다. 요게. 근데 이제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와 되게 관련이 높다고 했죠. 우리 아까도 얘기를 들었지만 요거는 나노 오엘이디가 쓰여졌다고 해서 성질, 원재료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에도 해당하면서 십이 호에도 해당하게 돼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죠. 야콘이라는 재료가 되니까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의 성질 표시. 자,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가 기억이 안 나시면 나중에 앞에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억이 안 난다고 그냥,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한번 또 여유가 될 때 이게 일 회차마다 짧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시 그냥 한번 가볍게 보세요. 뭐 버스 타고 다니거나 그럴 때, 그러면 용어가 자꾸 익숙해지고 여러분들이 쉽게 좀 접하게 됩니다. 한 번 들은 걸 또 두 번 듣고 두 번 들은 걸 세 번 들을 때 익숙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우리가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 해당하는데, 자, 이런 것들은 자, 여기 굴사랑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이게 상표 등록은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에는 해당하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아까 그랬죠. 통영.
그렇기 때문에 품질오인이 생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홍 뭐 이런 독특한 단어가 들어와서 상표를 삼십삼 조 일 항 삼 호에는 해당하지 않거든요. 성질 표시만으로 돼야 되는데 그건 아니니까. 그러나 요 금산이라는 게 들어갔기 때문에 품질오인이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요거 품질오인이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 요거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항상 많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일 차 강의하고 이 차 강의하는데 이 차 강의에서도 실제 사례 문제를 풀면 요거를 잘못 이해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실제로 사용하는 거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게 뭐 품질이 좋냐 나쁘냐도 따지지 않습니다. 주어져 있는 상표와 상품만 가지고 판단하는 게 품질오인 십이 호 전단입니다. 그래서 십이 호 전단 품질오인과 관련된 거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자세한 것들은 기본 강의, 또 그 다음에 입문 강의에서도 계속 여러 번 보시면 조금씩 이해가 되실 거고, 나중에 기본 강의 때 정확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공부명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자, 여러분 공부하는 습관 잘 들이고 계시죠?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변리사 어, 인생이 바뀌어줄 수 있는 전문직 어, 자격을 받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시작을 하셨다면 하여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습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육십삼 회 상표법 입문 강의 이십육 회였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윤형근 변리사였고요. 감사합니다.